여러 가지 독특한 점들이 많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 부분입니다. 안녕하세요. IT 리뷰하는 북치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드렁크디어라는 브랜드의 키보드를 가져왔습니다. 키보드의 이름은 A75 Ultra예요. 이번 리뷰는 드렁크디어에서 도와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첫인상부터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박스를 이런 식으로 뜯어서 개봉을 하게 되어 있나 봐요. 보통은 키보드 박스를 이렇게 만들진 않거든요. 재포장 같은 건 절대 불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어 있네요. 겉박스 안쪽에 속박스가 들어있는 구조인데 이 속박스의 디자인이 뭔가 간지가 장난 아니네요. Be drunk, be ace. 술에 취하면 에이스가 될 수 있다. 아무래도 드렁크디어라는 브랜드의 이름에 걸맞는 멘트가 아닌가 합니다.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도 이 멘트가 기재가 되어 있더라고요. 박스에는 제품의 특장점을 간략하게 설명해 놓은 멘트들이 보이는데 특이하게 국내 브랜드가 아님에도 한글로 다 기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즘 해외 브랜드들이 이런 한글화를 은근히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A75 Ultra가 gaming 키보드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박스 패키징이 좀 요란한 감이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열리는데 상당히 멋있게 박스가 열리네요. 뭔가 시작하기도 전부터 이렇게 구성품들이 많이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액세서리 박스가 따로 들어있는 것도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에요. 박스를 개봉했을 때 맨 위쪽에 있던 이 커다란 종이가 사용 설명서였어요. 이런 식으로 아주 커다랗게 만들어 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커다랗게 만들어진 quick start guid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까지 한글이 프린팅 되어 있지는 않네요. 액세서리 박스도 뭔가 구성품이 상당히 요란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꽤 큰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는 드렁크디어 로고의 스티커들이 들어있고 구성품들을 아예 저렇게 판을 짜가지고 넣어놨거든요. 오랜만에 이런 고급진 패키징을 만나보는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구성품은 꽤 기본에 충실한 편입니다. 엄청나게 튼튼해 보이고 두꺼워 보이는 고성능으로 추정되는 USB 케이블과 키캡 및 스위치 puller, 여분 스위치 두 알이 들어있고요. 여분 키캡 같은 경우에는 고급지게 포장을 해놓은 것까지는 좋은데 그 부분들이 살짝 녹듯이 달라붙는 게 있더라고요. 이건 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지퍼백에 포장되어 있던 여분 키캡도 있거든요. 별도의 스티커 같은 걸 붙여서 처리한 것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따로 넣어 놓은 이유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USB 케이블 쪽에는 이렇게 드렁크디어의 로고를 아주 멋있게 레이저 각인해 놓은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리콘 조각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각도 조절을 위해서 사용하는 범폰입니다. 키보드 뒤쪽에 있는 범폰을 교체해서 물리적으로 각도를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키보드는 이렇게 비닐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개봉하기 전에 미리 QC 상태 등을 확인하고 개봉하시면 좋겠고요. 드렁크디어 A75 Ultra 키보드의 본품입니다. 색상은 이그나이트 색상과 지금 보시는 tourmaline 색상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75% 레이아웃의 gaming 키보드이고 보통 중국제 75% 레이아웃 키보드들 같은 경우에는 이 스페이스바 오른쪽에 키가 function 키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UART로 한영 전환을 해야 되는 국내 유저들 기준에서는 불편한 점들이 있었는데 이번 A75 Ultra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3개의 키로 나뉘어져 있고 바로 옆에 UART가 있기 때문에 한영 전환은 문제없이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거야 키 매핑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긴 한데 중국제 키보드들이 간혹 이쪽에 키 매핑이 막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제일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측면 쪽 디자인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게이밍 키보드로서의 간지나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디테일이 좋아요. 왼쪽 부분에는 구조물 같은 게 없지만 오른쪽 부분에는 뭔가 파츠 같은 게 아주 커다랗게 덧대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키보드에 한쪽 모서리를 두르고 있는데 드렁크디어라는 이 브랜드는 진짜 컨셉 하나는 확실하네요. Drunk on and Ace, 술에 취하고 에이스가 되어라, 뭐 그런 뜻인 것 같은데 술 취한 사슴이라는 브랜드 이름답게 아주 멋있는 멘트를 각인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유선 전용 게이밍 키보드이기 때문에 별도의 모드 전환 스위치 같은 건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USB-C 포트 하나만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키보드 앞쪽에는 드렁크디어 로고가 예쁘게 각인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판의 디자인은 상당히 요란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박스의 패키징에서도 이런 디자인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180도 돌리니까 드렁크디어 특유의 사슴 모양의 로고가 예쁘게 자리 잡고 있는 게 보이네요. 미러 플레이트 쪽에 이렇게 비닐이 붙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무게추 역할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비닐을 떼 볼게요. 뭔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간지나는 디자인을 만난 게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나는 게이밍 키보드다 라고 제대로 외치고 있는 듯한 모습이라서 더욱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 부분이 싼티가 나지 않고 아주 멋들어지게 마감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 키보드의 각도를 바꿔줄 수 있는 여분 부품이 들어있었죠. 기본 체결된 부품에는 6도라고 각도가 표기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뜯어서 부품을 바꿔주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무게가 좀 있는 풀알루미늄 키보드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각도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물리적으로 부품을 바꿔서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식으로 접근한다 하면 꽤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합니다. 이번 A75 Ultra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자석축 스위치를 이용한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판에 스위치를 체결하는 구멍이 별도로 뚫려 있지가 않아요. 자석축의 자석을 인식할 수 있는 자리 부분이 보이고 특이하게 스위치가 닿는 쪽에 별도의 필름 같은 게 있습니다. 이게 쇼트 방지 기능을 하는 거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는데 아무래도 타건 소리를 위한 별도의 세팅 같은 걸 해놓은 것 같아요. 이번 A75 Ultra 키보드에 체결되어 있는 마그네틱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드렁크디어에서 자체 개발한 스위치입니다. 스위치의 이름이 Qian Switch인데 제가 이 스위치 이름을 정확하게 어떻게 발음해야 될지 몰라서 다른 유튜버분들 영상을 다 찾아봤는데 다 발음이 틀리세요. 일단 이 Qian Switch가 파파고가 가르쳐줬으니까 맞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드렁크디어 담당자님이랑 리뷰 전에 제품을 수령하기 전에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보통은 키보드를 리뷰할 거면 키보드에 대한 설명을 하잖아요.
이 스위치에 대한 설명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만큼 이 스위치가 상당히 중요한 거고 자부심이 있다는 거겠죠. 드렁크디어에서 자체 개발한 거니까요. 예전 초기 magnetic 스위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 부분들이 다 뚫려 있었죠. 이 바닥 부분이 뚫려서 그 사이로 자석이 지나가는 형식이었는데 요즘은 타건 소리를 위해서라도 이런 식으로 다 막혀서 나오죠. 이 스위치를 개발한 드렁크디어의 설명을 들어보면 확실히 자부심을 가지고 설명할 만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마다 아무래도 키를 누르는 각도나 힘이나 타이밍이 다 다르잖아요. 그 과정에서 스템에 진동이 생기면 입력 정확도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드렁크디어에서 자체 개발한 이 Qian Switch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보조 부품 같은 걸 스템 아래쪽에 하나 더 덧댄 겁니다. 스위치 스템에 붙어있는 이 보조 부품이 자잘한 잔진동을 흡수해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석축의 자석이 움직이면서 PCB 기판에서 그걸 인식해서 누르는 지점과 떼는 지점을 인지하고 입력과 출력을 하는 건데, 잔진동을 줄여줌으로써 그 입력의 정확도를 최대한 올려줄 수가 있다는 게 기본 원리인 거죠. 스위치 내부의 스프링도 스테인리스 소재를 채택했습니다. 별거 아닌 듯 하지만 안정성을 더해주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내부에는 일종의 레일 같은 것도 만들어져 있어서 이렇게 스위치를 누를 때 좀 더 안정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세팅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타건을 할 때나 이런 식으로 스위치를 눌러보기만 해도 뭔가 상당히 안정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실제로 타건을 할 때도 생각보다 타건한 느낌이 상당히 괜찮았어요. 색상도 지금 보시는 파란색 외에 빨간색으로 두 종류로 제작이 되었더라고요. 뭔가 확실히 기술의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스위치였습니다. 타건을 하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상당히 마음에 드는 스위치예요. 왜 드렁크디어에서 그렇게 자신있게 강조를 했는지 이해가 간다고 할까요? 그리고 좀 특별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 다른 키캡들 말고 알파벳 쪽들의 키캡을 보시면 네모난 점들 같은 게 보이실 겁니다. 저 점들이 뭐냐면 각 알파벳을 나타내는 모스부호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최신 기술을 사용하는 게이밍 키보드인데 상대적으로 좀 레트로하다고 할 수 있는 요소를 디자인 포인트로 가져왔다는 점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독특한 점들이 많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 부분입니다. 키보드 자체에 아예 물리적으로 감쇄력을 조정할 수 있는 서스펜션을 채용한 거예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너무 궁금하고 사용해보고 싶어서 이 제품을 신청한 것도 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푹푹 누르는 감이 아주 신박합니다. 이런 식의 magnetic 스위치를 채택한 게이밍 키보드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 극초기에는 진짜 단단하게 만들었거든요. 아무래도 너무 물렁물렁하게 되면 자석축 특유의 입력 지점을 설정하는 부분들이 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그런 부분들이 틀어지지 말라고 더욱더 단단하게 꽉 잡는 형식으로 만들어졌었습니다. 요즘 출시되는 magnetic switch gaming 키보드들 같은 경우에는 가스켓 마운트 정도는 채택해서 이런 식으로 눌렀을 때 충격이 어느 정도 흡수가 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대놓고 하우징이 통째로 움직이는 서스펜션 구조는 저도 처음 봅니다.
정말 이게 기술의 발전이라고 해야 될지 컨셉이라고 해야 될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신기하죠. 이게 하우징이 아예 통째로 움직이는 부분이 실제로 눈에 상당히 드라마틱하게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타건감을 위한 세팅 그런 걸 떠나서 시각적으로 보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이게 보면 상당히 재밌거든요. 이 서스펜션의 감쇄력을 물리적으로 조절해 줄 수도 있습니다. 합판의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을 살짝 힘을 줘서 밀어 넣어 주시면 이 부분이 조금 고정이 되거든요. 서스펜션의 감쇄력을 조절해 주면 이런 식으로 눌렀을 때 움직이는 느낌이 확실히 덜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분들의 영상으로 이 부분을 접해봤을 때는 이게 차이가 나봤자 얼마나 차이가 나겠냐 싶긴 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이 서스펜션의 움직이는 낙폭이라고 할까요? 이 움직이는 반경 자체가 확실히 많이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끝에 느껴지는 충격 흡수의 느낌까지 완전히 바뀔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서스펜션의 감쇄력을 최대한 풀어줘서 완전 푹신푹신하게 사용하는 걸 soft bounce 모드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눌렀을 때 푹푹 들어가는 게 그냥 가지고 놀라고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타건을 할 때 전체적인 키감을 부드럽게 손끝 충격을 아주 유연하게 흡수해 줄 수 있는 세팅으로 만든 거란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 손끝에 들어오는 충격이 상당히 많이 완화가 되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힘을 줘서 세게 타건을 하더라도 손끝 충격이 그렇게까지 손끝에 많이 와닿는다는 느낌이 들지가 않아요. 확실히 이 서스펜션을 사용하는 게 상당히 잘 만든 구조라는 느낌을 받게 하는 그런 타건 느낌입니다. 요즘에 magnetic switch를 채택한 게이밍 키보드들은 가스켓 마운트를 많이 사용합니다. 가스켓 마운트를 채택하면 이런 식으로 눌렀을 때 충격이 흡수되는 부분이 하우징 안쪽에서 생기는데, 이번 A75 Ultra 같은 경우에는 아예 하우징 자체가 움직이는 형식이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타건을 할 때 하우징 자체가 계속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석축을 사용하는 입장에서 입력 지점이나 떼는 지점이 틀어지지 않도록 정교하게 사용을 하면서도 손끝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방향으로 맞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머리를 꽤 영리하게 잘 썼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서스펜션을 상대적으로 단단하게 세팅한 걸 firm bottom out 모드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눌렀을 때 확실히 서스펜션이 움직이는 느낌이 덜 하죠. 이 서스펜션이 움직이는 것도 단순하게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부의 스프링을 골고루 배치해서 상대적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때 특정 부분이 움직이지 않는다, 그런 게 없이 균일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세팅을 잘 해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스펜션 감쇄력을 줄인 firm bottom out 모드가 조금 더 스위치를 타건하는 느낌을 잘 살려주는 듯합니다. 정확하게는 충격 흡수가 좀 덜해지니까 이 손끝의 손맛이 조금 더 살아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충격 흡수되는 그 느낌이 적어지니까요. 아무래도 서스펜션이 움직이는 폭이 크니까 그런 눈으로 보여지는 퍼포먼스적인 부분이 중요하다거나 손끝의 부드러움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고 하시면 soft bounce 모드로 사용하시는 게 맞을 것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손끝에 충격이 흡수되는 느낌이 조금 덜해지더라도 어느 정도 타건하는 손맛이 살아있는 firm bottom out 모드가 좀 더 잘 맞는 듯 합니다. 어디까지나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서 이런 부분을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보드에 체결되어 있는 드렁크디어의 자체 제작 magnetic switch인 Qian 스위치도 생각보다 잘 나온 듯 합니다. 이게 안정적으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그런 구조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타건 소리를 위해서 하우징이 막혀 있다거나 그런 느낌으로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요즘 linear 스위치 정도의 느낌까지는 내주는 것 같아요. 자석축 특유의 그 가벼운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없어요. 진짜 이 정도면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겠습니다. 초기의 magnetic switch들 같은 경우에는 그 특유의 가벼운 느낌, 날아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그 느낌은 정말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요즘 출시되는 magnetic switch들은 다 타건 소리를 위한 설계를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소리가 많이 나아진다, 타건한 느낌이 좋아진다는 거를 저도 느끼고 있었지만 지금 타건하는 Qian Switch 같은 경우에는 그냥 low pitch의 linear 스위치라고 해도 크게 문제없을 듯한 그런 소리를 내주고 있어요. 완전 또랑또랑한 느낌의 바치리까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바닥을 때리는 느낌이 있는 바치리 스위치인데 피치 자체가 그렇게 높지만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석축 특유의 그 가벼운 느낌, 날아간 느낌이 없어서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요즘 다들 사용하고 있는 웹브라우저를 통한 웹 launcher를 제공합니다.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이 드렁크디어라는 브랜드가 확실히 한국 유저들을 많이 신경 쓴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기본 웹브라우저 launcher에서 native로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어요. magnetic switch를 채택한 gaming 키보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rapid trigger 설정은 당연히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magnetic switch는 입력 지점과 떼는 지점을 다 설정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단순히 rapid trigger 외에도 별도의 다른 옵션들을 많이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옵션들이 많이 발전하면 아무래도 gaming 키보드를 구매해서 세팅하는 느낌이 훨씬 더 다채롭지 않을까 해요. 기본적인 key mapping도 당연히 가능하고 function key를 통한 단축키 설정도 원하는 대로 매핑해 줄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RGB 설정도 당연히 웹브라우저 launcher를 통해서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외 부가적인 기능이라고 한다면 번거롭게 따로 추가 세팅을 해줄 필요가 없는 auto calibration을 지원한다는 점과 8K polling rate를 지원한다는 점이에요. 요즘 gaming 키보드들이 이 polling rate를 워낙에 높게 세팅하기 때문에 8K가 상대적으로 조금 낮아 보이는 점은 어쩔 수 없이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부터 다른 유저분들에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드렁크디어 제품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드렁크디어 제품들이 진짜 괜찮다, 잘 나온다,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리뷰해봐라, 써봐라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제의를 먼저 주셨을 때 흔쾌히 제가 요청을 받아서 제품을 사용해 봤는데, 이 디자인의 요소들은 뭔가 과한 느낌이 들긴 한데 이것들이 뭉쳐서 꽤 조화롭게 잘 만들어졌다라는 느낌을 받는 키보드였습니다. 확실하게 게이밍 키보드로서의 요소들이 존재하긴 하는데 이것들이 엄청나게 과하다는 느낌이 들진 않아요. 어느 정도 정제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고 실물로 봤을 때 뭔가 좀 만족도가 높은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 눈으로 보여지는 퍼포먼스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단연 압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우징이 통째로 움직이는 키보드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이런 퍼포먼스적인 부분도 단순하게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만든 게 아니라 진짜 타건감을 위한 세팅으로서 제대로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더욱더 만족스러운 키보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은 두 가지 서스펜션 모드에 따른 타건으로 영상을 마무리할 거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